오늘 1번 국도를 시작한 게 정말 엊그제 같은데 오늘 벌써 전주까지 이렇게 내려오는 새삼 감회가 새롭습니다. 아까 식사하면서도 1년 동안의 그 여정을 잠깐 나눈 적이 있었는데 지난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이렇게 전도할 수 있도록 순간순간마다 지켜주시고 여러 가지 여러 모양으로 은혜 주시고 또 에너지를 우리가 월요일, 화요일 나와서 이렇게 해도 오히려 에너지가 더 차고 더 성령 충만해져서 한 주 동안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근원이 되는 그런 일과 그런 시간들이 되었음을 너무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영광 올려드립니다. 특히 이 전북 지역이 굉장히 은혜로운 곳 같아요. 지난번에 그 전북에서 목회하시는 목사님들하고 말씀을 나눴지만 굉장히 열정이 많으시고 또 영혼 사랑하는 그 마음이 넘치는 것 같아서 많이 배우고 또 도전도 받고 그렇습니다.
어, 네. 그래서 그러면 그래서 저번에 정리했어요.
오늘 전주 지역에 와서 또 이렇게 거절하시는 분도 사실 많이 계셨어요.
근데 보면은 오른쪽에 놓고 오른쪽에
다른 분도 비슷하게 또 들어왔는데 나가라고 내쫓는 분들도 만나고 그랬지만 그래도 전주 지역에 그 유명한 전주 안디옥교회도 있고 이곳에서 목회하시는 여러 목회자분들께서 많은 수고와 헌신으로 이 땅이 은혜롭게 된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렸습니다.
보면은 파란하고 투명한 그거 눌러봐. 그리고 거기 바이퍼 모양 안 나오지? 거기에 핑크 모양 안 나오지?
오늘도 전주 지역에 와서 그 소책자를 받은 여러 영혼들이 그 책자를 통해서 은혜가 되고 감동이 되고 또 결단하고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는 그런 심령들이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.
난 있어. 핑크 모양이 있고 그 안에 있는 있어. 당연히, 당연히 이렇게 되는 거거든.
감사합니다.